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어, 아침에 운동할 때 주의를 해야 된다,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. 특히 겨울 아침에 날씨가 추울 때 더더욱 주의해야 된다, 아, 이런 어, 상식적인 그런 이제 얘기들이 있습니다. 어, 겨울이 되면은 어, 이 혈압의 어떤 변화가 오게 됩니다. 어, 이 추우면은 이게 스트레스가 되어서 어, 이 혈관이 수축이 됩니다. 어, 그래서 혈압이 올라가고요. 또 추우면은 어, 이 피부의 혈관이 어, 이 추위를, 그러니까 열 발산을 줄이기 위해서 혈관이 수축을 해서 이 혈압이 올라갑니다. 또 아침에는 어, 지난 밤 동안에 오줌은 만들어지면서 어, 물은 먹지 않았기 때문에 어, 이 탈수 현상이 생겨 있습니다. 피가 좀 끈끈해져 있다는 그런 뜻이죠. 그래서 어, 아침에 심장마비든지 이런 것들이 어, 좀 일어나는 그런 경우들이 좀 많습니다. 어, 겨울 아침에는 어, 혈액이 좀 끈끈해져 있고요. 또 혈압이 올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운동을 할 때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어, 우선 피를 좀 묽게 해야 되겠습니다. 어, 아침에 일어나서 물을 충분히 마시고요. 또 땀이 나는 운동을 한다면은 땀 어, 나는 그 양보다도 더 많이 예, 물을 충분히 마셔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옷을 좀 따뜻하게 입어야 되겠죠. 그리고 어, 기온이 조금 올라갈, 가는 시간까지 너무 새벽에 나가서 운동하는 것은 어, 좀 삼가는 게 좋겠습니다. 어, 고혈압 환자가 겨울 아침에 운동을 어, 적극적으로 피해야 될 이유는 없습니다만 몇 가지 좀 주의점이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. 물을 충분히 마시고 어, 옷을 좀 따뜻하게 입고 어, 그렇게 하면은 운동을 해도 무방하다는 어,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